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긍정 에너지를 불어넣는 운세 읽어주는 남자, 운수좋은날입니다. 쨍한 햇살이 가득한 활기 넘치는 7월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특별히 우리 존경하는 1990년생 바로 경오년 말띠 여러분들을 위한 2025년 7월 한 달의 운세를 꼼꼼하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90년생 말띠 여러분의 7월 운세를 총운, 재물운, 건강운, 그리고 인간관계와 애정운까지 상세하게 분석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7월 총운, 활기찬 기상으로 힘찬 질주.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두려워 마세요. 90년생 말띠 여러분, 2025년 7월은 여러분의 타고난 활기찬 에너지와 진취적인 정신, 그리고 뛰어난 적응력이 빛을 발하며 새로운 도전에 힘찬 질주를 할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말띠 특유의 자유로움과 긍정적인 에너지는 어떤 변화 속에서도 빠르게 적응하고 결국에는 원하는 바를 쟁취하게 할 거예요. 여러분의 활동 영역이 넓어지고 주목받을 기회가 많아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무엇보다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망설이거나 주저하기보다는 여러분의 직관을 믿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십시오. 새로운 제안이나 프로젝트가 찾아온다면 주저하지 말고 잡아채세요. 특히 직업적, 사회적으로 여러분의 추진력과 실행력이 돋보일 기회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넘치는 활력과 긍정적인 태도가 주변 사람들을 이끌고 함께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왔던 사업이나 프로젝트에서 성공적인 시작을 알리거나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받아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사회적 지위를 높이거나 새로운 성장의 발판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뜻밖의 귀인이나 협력자를 만나 여러분의 앞길을 밝혀줄 수도 있으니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7월에는 때때로 지나친 충동성이나 끈기 부족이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도 좋지만 시작한 일을 끝까지 책임지고 마무리하는 끈기가 필요해요. 특히 중요한 사안을 결정할 때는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이성적인 분석을 통해 후회 없는 선택을 하도록 하세요. 또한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벌이기보다는 선택과 집중을 통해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의 일에 너무 깊이 관여하거나 불필요한 언행으로 인해 관계를 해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7월은 여러분의 활기찬 에너지와 진취성을 현명하게 사용하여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새로운 성과를 창출할 수 있는 역동적인 한 달이 될 것입니다. 활기찬 기상과 진취적 도전으로 힘찬 질주를 하세요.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두려워 마세요. 지나친 충동성과 끈기 부족은 경계하세요. 재물은 적극적인 활동으로 재물 증식, 정보력과 빠른 판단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재물운입니다. 90년생 말띠 여러분의 7월 재물운은 적극적인 활동과 기민한 판단으로 재물을 증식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말띠 특유의 활동성과 빠른 정보 습득 능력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큰 재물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치 넓은 들판을 누비며 먹이를 찾는 말처럼 여러분의 부지런함이 재물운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특히 새로운 시장의 흐름이나 투자처에 대한 정보에 주목하십시오. 이러한 정보들을 빠르게 캐치하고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활용한다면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투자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정보 탐색과 함께 빠른 판단과 과감한 실행력이 재물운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존에 쌓아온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소액으로 여러 곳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줄이는 전략도 유효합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보너스나 성과급이 들어올 수 있으며 숨겨진 재산을 발견하거나 투자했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활동성이 높아지면서 부수입이 생길 가능성도 높습니다. 다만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한 무리한 투자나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만 의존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말띠의 낙천적인 성향이 때로는 위험 신호를 간과하게 만들 수 있으니 항상 위험 관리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데 신경 써야 할 시기입니다. 충동적인 지출이나 과시성 소비는 자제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을 관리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특히 타인과의 금전 거래나 보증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선의가 오히려 복잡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냉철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월은 여러분의 뛰어난 판단력과 활동성을 활용하여 재정적인 안정을 더욱 공고히 하고 미래의 번영을 위한 기반을 다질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적극적인 활동과 정보력으로 재물을 증식하세요. 빠른 판단과 과감한 실행력이 중요하며 무리한 투기와 과시성 지출, 타인과의 금전 거래는 경계하세요. 건강운 넘치는 활력, 체력 관리가 필수. 과로와 스트레스 해소에 힘쓰세요. 우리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90년생 말띠 여러분의 7월 건강운은 대체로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지만 넘치는 활력을 현명하게 조절하고 체력 관리에 힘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띠 특유의 강인함과 활동성은 에너지를 샘솟게 하지만 여름철 무더위와 과도한 활동은 육체적 정신적 피로를 가중시키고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활동과 휴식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향해 달려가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체력을 소진할 수 있으니 의식적으로 휴식 시간을 갖고 재충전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은 기본이며 뜨거운 여름철에는 수분 섭취에 각별히 신경 써 탈수를 예방하고 몸에 좋은 신선한 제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여 영양을 보충하십시오. 인스턴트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여러분의 넘치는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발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운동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꾸준하고 즐거운 운동을 선택하십시오. 특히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명상, 요가, 가벼운 걷기, 등산 등을 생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야외 활동 시에는 뜨거운 햇볕을 피하고 시원한 시간대나 실내에서 운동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한 정신적인 스트레스 관리에도 힘쓰십시오. 목표 달성에 대한 압박감이나 지나친 승부욕이 정신적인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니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취미 활동, 대화, 문화생활 등을 찾아 적극적으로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게을리하지 말고 작은 불편함이라도 느껴진다면 지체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초기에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7월은 여러분의 활기찬 에너지를 현명하게 관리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넘치는 활력, 체력 관리가 필수입니다. 과로와 스트레스 해소에 힘쓰고 활동과 휴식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인간관계 and 애정운, 솔직하고 유쾌한 소통으로 관계 발전, 자유로움 속 책임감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인간관계 및 애정운입니다. 90년생 말띠 여러분의 7월은 여러분의 솔직하고 유쾌한 매력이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말띠 특유의 자유분방함과 친화력은 어떤 모임에서든 분위기 메이커가 되게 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데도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는 여러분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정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자신의 자유로움을 추구하기보다 배우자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함께 새로운 것을 경험하거나 서로의 관심사를 공유하며 대화의 시간을 늘려보세요. 배우자와의 진심 어린 소통과 따뜻한 공감은 오랜 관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들 것입니다. 혹시 오해가 있었다면 용기를 내어 먼저 대화를 시도하고 진솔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들과의 관계에서는 여러분의 활기찬 모습이 가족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자녀나 부모님에게 먼저 연락을 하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고 유대감을 강화하세요. 가족 구성원들의 개성과 의견을 존중하며 서로에게 진정한 지지자가 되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 및 지인들과의 관계에서는 여러분의 사교성이 인정받아 좋은 인맥을 형성하거나 팀을 이끄는 역할을 맡을 기회가 많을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도 적극적으로 임하십시오. 여러분의 매력적인 모습이 좋은 인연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만 때로는 지나친 즉흥성이나 무책임한 태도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거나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상대방의 감정을 헤아려보고 예의를 갖추고 경청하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작은 의견에도 귀를 기울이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오랜 친구나 지인들과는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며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7월은 여러분의 활기찬 매력을 현명하게 사용하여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만족감과 사랑, 그리고 행복을 얻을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솔직하고 유쾌한 소통으로 관계를 발전시키세요. 자유로움 속 책임감을 잊지 말고 지나친 즉흥성과 무책임한 태도는 경계하세요. 지금까지 1990년생 경오년 말띠 여러분의 2025년 7월 운세를 총운, 재물운, 건강운, 그리고 인간관계 및 애정운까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7월은 말띠 여러분의 활기찬 기상과 진취적인 에너지가 빛을 발하며 힘찬 질주를 하고 새로운 성과를 창출할 수 있는 역동적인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음과 현명한 태도로 7월을 맞이하신다면 분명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한 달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7월이 성공과 행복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운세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주변의 90년생 말띠 지인분들께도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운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7월 한 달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